네, 우리가 마침 일 년 전 이야기를 지금 했지만 오늘 마침 다루는 작품은 일 년에 한 번 만나는 연인들의 이야기입니다.
오!
오.
어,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 동화인데요.
네.
<laughs> 설마 이걸 모르는 사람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지만 또 항상 우리는 예상을 뛰어넘는 사람들이 <laughs> 모여있기 때문에 네, 혹시 모를 수도 있나 싶어서 친절하게 또 설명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어. 그렇죠. 음.
칠월 칠석, 그러니까 음력으로 칠월 칠일, 올해 양력으로 하니까 팔월 이십이일쯤이 되던데요.
음.
이 칠월 칠석을 챙기는 나라들이 꽤 있더라고요.
음. 오.
우리 한국뿐만이 아니라 중국, 베트남, 뭐 일본 이런 나라들이 이제 아마 이
어. 오.
오.
날을 챙기는 것 같아요.
아.
싱가포르는 혹시 어떤가요?
어, 아니, 뭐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아무도 신경 안 썼던 것 같은데.
아, 중국만 해도 이제 중요하게 챙기고, 뭐 베트남에도 이 문화가 있고, 일본에서도 중요하게 챙긴다고 하던데요.
네. 아. 음.
우리도 아주 오래전부터 이 날을 챙긴 이제 기록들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우선은 어떤 내용인지부터 먼저 살펴보게 되면은,
아. 아, 근데 이거 이제 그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를 더 말씀을 드리면, 이제 저희가 사실 이것도 되게 의미 있는 거, 우리한테는 되게 의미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아마 시작하고 한 초반에 이 회, 삼 회 이 무렵에 그 박절래님이 견우직녀 이야기를 하자고 한번 얘기를 하셨어요.
음,
어떤 걸 하면 좋겠냐 하면서, 그래서 저희가 아, 이거는 칠월 칠석에 맞춰서 해야지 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그때가 아마 뭐 한 구월 뭐
음, 맞아. 음,
음, 음, 맞아요.
이랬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실 칠월 칠석이 너무 멀었던 거죠, 그 당시에는.
음.
그래도, 그래도 우리가 이거 칠월 칠석에 하자 해서 놔두면서 이것 할 때까지 우리가 방송을 할 수 있을까
맞아요. 음.
<laughs> 맞아요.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결국 이것도 하게 돼서 요- 이것도 조금 감회가 새롭습니다.
와.
네, 세월이 이렇게 갔네요. 오늘 이제 첫 번째 주인공인 견우라고 하는 인물은 이렇게 소를 끄는 직업을 가진 분이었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농사일을 할 때 함께 소와 함께 농사를 짓던 분으로 나옵니다.
음. 음.
그리고 엽기적인 그녀인가?
음.
거기서 아마 주인공도 견우라는 이름을 가졌었던 것 같은데 뭔가 이렇게 우직한 남성, 하, 한한 여자만 바라보는 남성의 어떤 고유 명사로 쓰일 만큼 이렇게, 어, 이 작품에 등장하는 인물이 굉장히 이제 중요하게 등장을 하는데요.
어, 그쵸. 음.
우리 아시아에서는 누구나 알 만큼 소를 끄는 이 인물은 누구와 사랑에 빠졌느냐?
음.
직녀니까 무언가를 만드는 사람이에요. 그녀는 베틀로, 어, 옷감을 짜는 여성이었어요.
음.
그분과 함께 둘이 이제 사랑에 빠진 거죠.
음.
너무너무 좋아했어요.
근데 적당히 좋아하고 업무를 이렇게 태만히 해서는 안 됐을 텐데 두 사람이 너무 심하게 좋아하느라고 막, 어, 근로기준법을 위반하면서 <laughs> 맨날 근무지를 이탈하면서 맨날 첫날 놀면서 서로 이제 콩닥콩닥 연애질만 하게 된 것이죠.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어, 하늘나라에 계신 저 높은 분께서 화가 나신 거예요. 너희 지금 뭐 한 짓이냐.
아,
지금 연애질 하는 거 다들 꼴보기 싫어한다. 그만 좀 해라 했는데도 알겠다고 해놓고는 조금만 일하고 하루 종일 이렇게 이제 태만하게 놀고 연애질을 하고 했더니 너무 화가 나셨어. 너희 정말 안 되겠다. 너희 정말 커다란 벌을 내리겠다.
음,
그래서 너희는 앞으로 일 년에 딱 한 번 만나게 해주겠다. 만날 동 말동한 매우 매우 먼 곳에 이 세상 끝에서 끝에 서로 지내게 하겠다.
음, 오.
너희 뭐 알아서 해라.
음,
너희 잘못을 했으니까. 제발 제발 잘못했어요 하는데도 뭐 만나지 말든가 일 년에 한 번만 만날 수 있다라고 딱 정해준 거예요.
음,
그 날짜가 바로 이제 오늘 우리가 어, 이야기하는 음력 칠월 칠일에 만나게 되었습니다.
음,
그래서 견우야 하는데 정말 멀어진 거죠. 저 멀리 갔어요. 견우는 너무너무 멀어서 도대체 이제는 보일동 말동한 저 먼 곳에 있고 직녀와 함께 서로 만나지 못하는 채로 일만 일만 하면서 너무 이제 괴롭게 일 최저시급을 <laughs> 받으면서 일만 일만 하면서 어, 육십구 시간도 아니고 막 백이십 시간 노동을 하면서 이렇게 이제 지내게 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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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너무 괴로웠어요.
음,
그래도 열심히 해야 돼요. 그래야 일 년에 한 번 만날 수 있게 해주니까. 단 하루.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날만 기다리면서 만나다 보니까 맨날 첫날 울게 된 거죠. 둘이 이제 생각해보면은 막 어떻게 지낼까, 막 얼마나 나처럼 힘들까 생각을 하니까 나 때문이야.
음,
내가 그때 참았어야 되는데 온갖 후회와 보고 싶음과 절망과 막 그런 것들로 인해서 너무 많이 울었어요. 근데 우리도 그런 얘기를 하는데 어 비가 많이 오면 어 뭔가 하늘에서 누가 눈물을 흘리나?
음,
라는 얘기를 하듯이 이들이 너무 많이 흘린 눈물이 이 지상 세계에는 엄청난 장마와 폭우로 내려진 것이죠.
음,
그래서 막, 막 동물이며 뭐 난리가 난 거예요.
음, 오.
왜 이렇게 비가 심하냐라고 했더니 아 이게 지금 하늘에서 지금 알잖아.
어,
어 견우와 직녀 지금 울어가지고 지금 어 난리가 났다.
음,
지금 큰일이다. 어떡하면 좋지? 라고 이제 다들 걱정을 한 거예요.
음,
그런데 다들 그 내 살 길을 찾느라고 괴로워하는 와중에 어, 희한하게도 까마귀와 까치라는 녀석들은 우리가 어떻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음,
쟤들 만나게 해주자. 일 년에 한 번이라도 우리가 힘을 내서 만나게 해주자라고 이제 결심을 하는, 행동하는 자들이 나타났습니다.
음,
다들 내 살 길이 바빴는데 그래서 고민을 한 거죠.
음,
그래서 엄마 까마귀, 아빠 까마귀, 아기 까마귀가 너나 할 것 없이 우리 다 같이 그들에게 길이 되어주자.
음,
우리 위를 지나갈 수 있게끔 저 하늘 은하수에 우리가 고속도로를 놔주자.
음,
이제 종점 잘 생각해갖고 <laughs> 고속도로 종점 절대로 바꾸면 안 되고 딱 제대로 된 원안대로 예, 예타 통과 안 대로 좀 이렇게 고속도로를 좀 놔줬으면 좋겠다라고 했더니 까마귀와 까치가 그럼 당연히 해야지, 내가 할 거야 하고 난리가 난 거예요.
음, 음. 예타.
서로 서로 나도 갈 거야 하면서 다 간 거죠.
음.
그래서 까마귀 오자와 까치 작자를 써서 오작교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음.
까마귀와 까치가 만들어낸 그 어마어마한 무사한 무, 어마어마한 이 고속도로가 만들어졌어요.
음. 음.
그래서 검정색 고속도로인 거죠. <laughs> 그러니까 어, 마치 아스팔트를 깐 것처럼
음. <laughs> 그렇죠. 음.
중앙,
어.
음.
중앙선 있나요? 중앙선.
<laughs> 약간 이제 이 까치 덕분에 흰색이 조금 있어서 이렇게 점선 같은 거, 흰색 점선을 표시가 되고, 어, 까마귀 부리가 노란색인가?
음. 아,
이렇게 약간, <laughs> 네, 도로와 매우 흡사한, 어, 이제 도로가 만들어진 거죠. 드디어 칠월 칠일이 다가왔습니다.
음.
그런데도 여전히 비가 내린 이유는 이제 견우가 수레를 싣고, 어, 그녀에게 가기 위해서 이제 수레를 타고 달려가면서 드디어 이제 까마귀와 까치 위로 난 도로를 향해서 빨리 그녀를 향해 갔어요.
어.
너무 먼 거예요.
음.
이 은하수가 정말 끝도 없는 곳에서 그녀를 향하여 가운데로 가운데로 이제 드디어 가게 된 것이고, 당연히 직녀도 가서 만난 것이죠.
음.
그래서 막 눈물을 눈물을 흘린 거예요.
음.
그래서 신기하게도 지금도 음력 칠월 칠일이 되면 너무 신기하게도 비가 온다는 거예요.
음. 거짓말.
<laughs> 견우와 직녀가 둘이 만나서 흘리는 눈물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런 말도 해요.
아,
만약 칠월 칠석 그 전에 비가 온다면은 그것은 견우가, 어, 수레를 싣는 물이 내리는 것이다.
어. 아, 어,
근데 만약 칠월 칠설날 그 당일날 내리면은 둘이 너무 만나서 이 기쁨의 눈물을 흘리는 것이다.
음, 음, 어,
근데 만약에 칠월 칠석이 지나가고 눈물이 흘린다면은 그것은 서로 다시 또 일 년간 떨어져 있어야 하는 삼백육십사 일간의 그 슬픔을
아,
아, 뭐야?
눈물을 흘리는 것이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칠월 칠석을 전후로 해서는 비가 참 많이 내린다라는 거죠.
음,
근데 지금 이제 막 한반도에도 지금 막 장마가, 장마 전선이 막 이렇게 걸쳐져 있는데 이 무렵에 비가 워낙 오나 봐요.
아,
그래서 사람들은 아, 왜 이렇게 비가 오는 거야 하고는 하염없이 하늘을 쳐다봤겠죠.
음,
그러면서 이 도대체 뭐지라고 했을 거고, 또 실제로 뭐 견우성과 직녀성이 그날 이렇게 겹쳐서 보인다는 얘기도 있던데요.
네,
그런 이유로 뭐 어떻게 만들어낸 것인지 또는 정말로 이런 이야기가 있었는지 너무 신기한 것은 바로바로 이야기는 이렇게 끝이 납니다.
음, 음,
<laughs>
이건 뭐 별로 신기하지 않는데?
아니, 이렇게 끝나는 게 정말 놀랍지 않나요? 뭔가 누가 벌 받는 것도 아니고 뭐 권선징악도 아니고 뭐 이렇게 열심히 노력해서 더 나아지는 것도 아니고 일 년에 한 번 만나는 걸로 끝나는 거예요.
어. 어. 이게 내가, 우리가 지금 동화를 이제 스무 개째 하고 있잖아요?
음.
그러면서 느낀 게 옛날에 이 그 진짜 전래동화를 그냥 대부분의 아마 그랬겠죠. 누군가가 그냥 앉은 자리에서 애들한테 얘기를 해주면서 만들었지 않았을까.
음, 그렇죠. 애들 잠 안 자고 이러니까.
정말 쉽게 썼다. <laughs> 동화를. 뭐 개연성도 없고 <laughs> 이거.
음. 그러니까 아마 이제 주로 이럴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애들이 막 이렇게 울고 이러면은, 야, 뭐 호랑이 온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만들어 갔을 것 같고, 애들이 막 게으르게 이러면, 야, 너희 그 자꾸 연애질을 하면 너희 큰일 난다.
어, 어, 음.
뭐 이런 식으로 어른들이 자기들이 하고 싶은 말로 만들어낸 게 아닌가.
예, 아니면 또 이제 예, 그리고 뭐 이렇게 뭐 장마철에 애들이 비가 뭐 왜 이렇게 많이 와 뭐 이렇게 해- 하면 뭐 그랬을 때 이제 그 비 오는 걸 설명해 주려고 뭐 이런 이런 얘기를 만들어냈다거나 그런 식으로 그냥 앉은 자리에서 지어낸 이야기가 어, 생각보다 재밌어서 또 이렇게 입에서 입으로 전해 내려오다가 이렇게 된
음,
음,
것이 정말 전래동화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음,
음.
근데 이 견우 직녀는 원래 인간인 거죠?
그렇죠.
아니면 뭔가 하늘나라에서 살았던 사람들인 건가?
하늘나라에서 이제 종사했던 일하시는 분들이었던 것 같아요. 자기 업무는 반드시 했어야 되는데, 어,
하늘나라에서? 아, 근데 내가 이거, 나 옛날부터 되게 좀 이상하다거나, 아무튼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했던 것 중에 하나가, 우리가, <laughs> 우리가 하늘나라에 대한 게 이제 동화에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음,
근데 하늘나라에서 일어나는 일들이나 하늘나라에 사는 사람들이나 이런 게 되게 권위적이에요.
오,
뭔가 하느님이 뭐 시키는 거 무조건 해야 되고 이렇게 우리가 보편적으로 생각하는 하늘나라는 뭔가 되게 행복하고 뭐 항상 뭔가 따뜻하고 뭐 뭐든 얻을 수 있고 뭔가 이런 느낌인데 근데 사실상
맞아.
음.
동화에 등장하는 하늘나라를 보면 뭔가 되게 그런 권위적이고 하느님이나 뭐 옥황상제나 엄청난 파워를
그렇죠.
어, 옥황상제.
가지고 있으면서 예, 다
맞아. 항상 분노가 준비되어 있고,
우리 옥황상제 봤잖아, 지난번에. 어.
어, 예. 그래서 막 명령을 내리면 무, <laughs> 어,
남의 코 막 묶어버리고.
어,
어. 그리고 거기서 일하는 이제 뭐 선녀들이나 뭐 거기 사는 사람들한테 무조건 막 명령적으로 해야 되고, 그럼 무조건 이 사람들은 다 해야 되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려진 동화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음,
그러네, 그러고 보니.
난 그, 그게 좀 이상하잖아요. 왜 하늘나라라는 되게 평화로워야 될 나라가 그렇게 꼰대스럽고 <laughs>
음.
어.
그런가.
근데 또 생각을 해보면은 이제 예전에 뭐 농사를 짓거나 이런 사람들에게 막 때마침 비가 오고 막 그럼 너무 감사하고 정말 위대하신 하늘인데 좀 너무나 이렇게 막 태풍이 몰아쳐서 막 뭔가를 다 앗아간다거나 그런 것들도 이제 하늘에서 일으키는 일이니까 되게 두려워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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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굉장히 화를 많이 내고 무서운 우리가 꼼짝해서는 안 되는 조금이라도 뭐 잘못을 했다가는 엄하게 우리를 꾸짖을 만한 존재로 두려워했던 것이 아닐까.
음, 음,
그래서 그렇게 조금 언제나 화날 준비가 되어 있는 옥황상제의 심기를 건드리면 큰일 나는 그렇게
음, 음.
언제
어, 생각했지 않을까?
어, 그런, 그 무서운 존재였을 수는 있겠네요, 진짜.
화날 준비.
그건 이제 우리가 어떻게, 당시 사람들은 이유도 모르고, 뭐 비가 많이 와기도 했다가, 뭐 천둥도 쳤다가, 뭐 이렇게
응, 응, 응,
음,
하니까. 근데 그게 또 자신의 삶에 되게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잖아요. 지금보다는 훨씬 더, 왜냐면 그때 이제 농경사회고 했으니까. 그 당시 사람들이 하늘을 바라봤을 때는 되게 두려웠을 수는 있을 것
음,
응, 응,
같아요. 그 여기서도 보면은 두 사람이 이제 자기 일을 하고 있잖아요.
음.
뭐 이렇게 밭을 갈고 하나는 뭐 직물을 짜고 이런 일을 하고 있었는데 그래서 이제 그 일을 잘 안 하고 놀러 다닌다고 이제 화가 났다는 건데 일을 좀 안 할 수도 있지.
응.
<laughs> 그 뭐 뭐 좀 안 할 수도 있고 하지.
응. <laughs> 그렇죠.
그게 그렇게까지 벌을 내릴 일인가.
그러니까 진짜 벌을 내려야 할 사람에게 벌을 내리지 않으니까 요런 것 갖고 기강을 잡는 것 같아요.
음, 어.
이 사람들이 뭐 특수활동비를 쓴 것도 <laughs> 아니고 이 정도면은 뭐 어, 봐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뭔가 좀 다른 방식으로도 충분히 설득할 수 있었, 있거나 뭔가 어, 어떤 합의점을 찾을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아니면 어, 그 아니면은 뭐 매번 그렇게 일을 하는 걸 바라는 게 아니고 언제까지 이렇게 이렇게 결과물을 만들어 놔 이렇게 하면 자기들도 알아서 그렇게 했지
어,
음,
않았을까.
어. 아니면 너네 이런 식으로 하다가는 갈라놓는다? 라고만 했어도 일을 하지 않았을까요?
음,
<laughs>
그렇죠.
그니까.
어, 그래서 너무 벌이 과하지 않았나.
음,
그리고 그렇다고 해서 이게 뭔가 하늘나라에 도움이 되냐면 딱히 그것도 아닌 것 같아. <laughs>
음,
이거는 정말 어떻게 보면은 정해놓고 그런 거야. 어쨌든 갈라놔야겠다는 그걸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끼워 맞춘 게 아닌가 싶은 거지.
어. 그래서 의심해 볼 수 있는 것은 하느님이 되게 외로우셨던 게 아닌가.
음,
음, 그니까.
그래서 질투를 했,
음,
꼴보기 싫었던 거지.
어, 어, 너네 이거 어디서 그렇게, 어, 나도 혼자 있는데 지금 너네끼리 붙어가지고 그러냐.
음, 음.
음.
이런 미움을 샀던 게 아닌가 하는 강력한 추정을 해봅니다.
아니면 하느님이 직녀를 좋아하고 계셨던가.
아, 가능성 있네요.
아,
아, 그럴 수 있네.
아이고, 아이고,
요건 몰랐을 거야.
아, 그러면 우리가 또 조금 이렇게 안쓰러워 해줘야죠.
그렇네.
그러면 또, 아, 하느님이 또, 나 홀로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아니, 그래서 이렇게 떨어뜨려 놓으면 더 이상 생각 안 할 수도 있겠지라고 하느님은 생각한 거지.
어, 했는, 어, 그치.
그리고 이제 일 년에 한 번씩 실험처럼 네가 과연 걔를 잊었느냐 안 잊었느냐 하면서
그리고 이제 직녀가 뭔가,
음,
음.
근데 여전히 못 잊은 거지.
근데 또 이게 일 년, 그 일 년에 한 번씩 만나라고 한 거잖아요?
근데 이게 날짜만 정해주고 근데 둘을 떨어뜨려 놨어.
음.
그러니까.
아니 떨어뜨려 놓고 일 년에 한 번씩 만나라고 날짜까지 정해줬으면 만나는 건 하느님이 해줘야지 그러면.
그렇죠.
그 떨어뜨려 놓으면 어쩌라는 거냐고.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직녀 좋아했네.
그러네. 그러니까 이게
아하.
응.
말이 일 년에 한 번이지 사실은 보지 말라는 거였네.
아이고, 참.
아이고, 이걸 또 내가 찾아냈네 또.
하. 이거 베트남, 중국, 일본에 빨리 알려야 되지 않을까요?
이거 지금 빨리 이거 지금 한국어로 해서 될 때가 아니에요 지금 이거.
이야, 이거 논문 쓰고 일단, 어, 이거 빨리 발표해야겠는데요.
Ladies and gentlemen.
아, 이거 지금 할 일이 많네 지금. 우리 그때 그 닭도리탕도 해야 되는데 지금.
이야, 이거, 이야,
뭐라는 거고, 닭돌이, 닭돌이.
아하.
아, 근데 또 사실 그렇게 생각해 보면 우리가 또 약간 측은지심도 가져야 돼요. 이 하느님이 물론 사람이 참 그릇이 작긴 한데 또 얼마나 마음이 아팠으면 하느님이잖아, 하느님. 그 높은 자리에 있는 분이 차마 내가 너를 좋아한다, 나한테 와, 와라 라고는 못하고 그냥 진짜 심술을 부린 거잖아요.
음,
니네 둘이 떨어져 있어. 일 년에 한 번씩만
음,
음.
만나.
음.
그래도 니네 둘이 만나나 보자.
그래서 그냥 떨어뜨려 놓으면은 잊을 거라고 생각했던 게 아닌가 싶은 거지.
어, 그러니까.
이때 직녀가 이렇게 일 년에 한 번 만날 때 좀 부채를 좀 갖고 가서 이렇게 <laughs> 견우가 날아와서 이렇게 어, 황제랑 좀 바꿔야 되는데,
아! 그러면 되죠. 망토를 입고 이제 부채 붙이면서 이제 그 하느님이 나도 그거 한번 해보자 <laughs> 해가지고 이제
아유, 좀 도와드리고 싶네요.
어, 아, 제가 이걸 몰랐구나.
아, 이 컨설팅을 해드려야 되는데.
어, 그니까
근데 또 한 가지는 이 까마귀와 까치는 아프지 않을까요?
아프겠지. 그러니까 이거는 동물학대예요, 이거.
어, 아이고, 참나.
거기를 지금 밟고 간다는 게 심지어 수레를 끌고 간다면서.
아니, 그리고 나는 좀 궁금했었던 부분이 하나 있는 게 뭐냐면, 그, 까치가 우리나라에는 되게
음,
음,
좋은 징조의 새인데, 까치가 그렇게 못됐대요, 새 중에 되게.
음,
깡패라고 하더, 예, 깡패라고.
어, 깡패라고 하는데, 이 깡패가 이런 거 해주겠나 싶은 생각이 드는 거지.
맞아, 맞아.
음.
이거 살짝 그런 거 아닐까요?
응.
까마귀가 위에서 날고 있으면 까치는 밑에 있으면서 안 하, 사실은 안 하는데 하는 것처럼 꼼수를 부렸던 거
아, 아하,
아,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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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좀 메꿔야지.
아닐까?
막 이렇게 하고 있는 거는.
아,
아, 그래서 이제 사실 안 밟히는 거지.
아, 그래.
아하.
그렇지, 그렇지. 그래. 좀 이상하다 생각했어.
음,
새들 중에 그렇게 못돼 처먹는 건데 저런 거 해줄 리가 없지.
음, 음,
그리고 남녀가 저렇게 된다는, 그리고 하느님의, 하느님한테 또 약간 밉보이는 걸 수도 있잖아.
그렇죠, 그렇죠.
음.
응, 그래. 저 밑에, 저 밑에서 조정하는 애일 수도 있겠네.
아, 밑에서 이제 어, 요, 저기 비었네, 저기 비었네 하면서 이제 그러면서 이제 까마귀를 계속 위로 올리는 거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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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음, 음,
야, 네가 저기 올라가, 네가 올라가 이렇게 해가지고 자기는 그냥 밑에서 이렇게 있는 척만 하고 있는 거죠, 있는 척만.
그렇지. 어,
아, 아니면 까치가 이렇게 해주면서 또 도로 통행세 받고 이런 거 아닐까요?
그렇지, 그렇지.
아, 그- 아, 그럴 수 있죠.
그럴 수도 있지, 그럴 수도 있지.
네, 유료 민자도로 이렇게 해가지고.
그럴 수 있죠. 어, 그럴 수 있죠.
충분히, 충분히 까치는 그러고 다녔어.
그래서 사실 이제 견우한테 미리 돈을 받았을 수도 있어요.
아하,
그래서 야, 이거 내가 너한테만 싸게 해줄게.
아하.
이거 네가 안 내면 직녀한테 간다.
아, <gasps> 안 되지.
그래가지고 이제 견우가 아니야, 내가 낼게. 이렇게 했을 수 있는 거죠.
어, 아이, 참.
그러고 또 직녀한테 가서 하는 거지. 야, 네가 안 내면 견우한테 간다. 직녀 아니야, 내가 줄게. 해서 양쪽에서 다 받았을 수도 있는 거죠, 이게.
아이고, 참나.
아니, 그, 난 양쪽에서 받았다고 봐, 이거는.
아, 그러니까.
아헤이.
그래가지고 이제 일 년 벌이 해야 되니까 이제 이제 까치는 그때 한 거죠.
그래. 아니, 그리고 그 버릇을, 그 못된 성질 그 버리기 어렵거든, 사실.
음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리고 이게 사실 생각해보니까 견우직녀가 한 명이 아닐 수도 있어.
음.
이게 어, 베트남에도 있고 중국에도 있고 한국에도 있고 해가지고 얘네가 이게 다 돌면서 돈을 벌고 다니는 거지.
아, 이야.
이제. <laughs>
그렇군요.
아, 그런데 아니, 그러고 보면 하늘나라에도 이렇게 정분난 사람이 한둘일 거야,
맞네, 맞네.
그러니까, 어.
이게.
어. 그러니까 막, 그러니까 이제 막 그 여기서 저기 가고 저기 이제 그 도로 한 개가 아닌 거야, 고속도로가.
그렇네요.
그래서 지금 최근에 이제 이거를 어, 저쪽 직녀를 가야 되냐, 이쪽 직녀를 가야 되냐, 여기에 직녀 땅이 있는데 해가지고 지금 고속도로를
음.
야.
지금 일로 가니 저로 가니 하고 있는 거죠, 지금.
아하.
아니, 그리고 이거, 이거 바꿔야 된다, 바꿔야 된다. 하나 있어.